오늘의미션.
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코디언 감자를 해볼 겁니다. 회오리 감자 같은 건데 아코디언 모양을 닮아서 아코디언 감자라고 하는 것 같아요. 그럼 냉장고로
Let's go.
보자. 감자가 하나밖에 없네. 그렇다면 감자에게 나머지 동료들이 있는 곳을 알려달라고 친절하게 물어보세요. 약간의 농담들을 섞어 부드러운 분위기를 조성하세요. 그러고 잠시 생각할 시간을 줄게요. <laughs> 잘했어. 감자의 답변이 있는 것 같네요. 여기 동료들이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만나러 갑니다. Let's go let's go! 지도를 보니 여기 근방인 것 같아요. 이 물길만 건너면 곧 나와요. 흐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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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짜. 이 암벽 너머에 있는 것 같은데. 조금만 더. 다 왔어. 이쯤인 것 같은데. 뭐지? 어? 우와! 여기네. 여기 있었네. 하나, 둘, 셋. 도망간다! 너희 둘은 아코디언 감자가 되어야겠어. 자, 감자 하나, 감자 둘, 그리고 감자 셋. 자, 젓가락을 받치고 칼질을 하면 어우, 걸리적거려. 촘촘하게 칼집을 깊숙이 넣어주세요. 칼이 너무 깊이 들어가면 아! 이렇게 돼요. 자, 다시 신중하게 이렇게 책장처럼 만들어주시면 돼요. 녹인 버터와 후추를 섞은 소스를 사이사이 발라줄게요. 이렇게 틈을 벌려서 사이사이 발라주세요. 에어프라이어에 200도로 30분 돌려줄게요.
냄새 보소.
꿀을 발라줄게요.
허이짜, 허이짜, 허이짜.
그러고 파슬리로 마무리해주면 아코디언 감자 완성! 자, 먹어보겠습니다. 고놈 때깔 보소. 고구마에게 동료들이 어디 있는지 알려달라고 부드럽게 물어보세요.